안녕하세요. 구덕TV입니다. 오늘은 모든 30대들을 설레게 했던 그 게임. 물론 20대도 지금의 10대들도 하고 있을 국내 최초 온라인 게임 바람의 나라 연이라는 이름으로 출시 예정인 그 게임을 플레이 해볼게요. 시작 화면과 비금은 중고딩 때 PC방에서 담배 냄새 맡아가며 했던 그 추억 속으로 빠져들게 합니다. 캐릭 선택창은 조금 다르군요. 저는 요즘 대세인 파괴식 머리에 궁예 스타일로 캐릭터 생성을 하겠습니다. 로딩 장면, 아 추억 뿜뿜. 말숙이네 연실이네에서 시작되는 PC판과는 다르게 튜토리얼이 있네요. 우리 나이대의 사람들은 딱히 필요하지 않지만 튜토리얼 퀘스트를 빨리 깨고 부여성으로 가야지.
이거 말고 튜토리얼 할 게 더 있나? 근데 진짜 2001년에서 2005년 정도쯤 했던 바람의 나라 최전성기 시절의 그래픽과 스페이스바를 누를 때 막대기를 휘두르던 그 약간 delay 되는 방망이질까지 향수를 불러일으킵니다. 이딴 아이템들 안 줘도 되는데 너무 튜토리얼이 길게 느껴져요. 빨리 부여성에 가고 싶어요. 원래 1레벨은 쥐를 못 잡는데 튜토리얼에서는 잡게 해주네요. 아, 박쥐.
빨리빨리 잡고 부여서요. 뭐야, 또 튜토리얼이야. 부여서요. 달리지 못하고 한 발짝씩 가는 이 걸음도 너무 좋다. 부여서요. 연실이 반갑다.
주막도 부여성도 PC판을 완전히 모바일에 이식했네요. 쥐굴도 물망동도 있고 물망동에는 깻빵도 있겠죠? 초보자 사냥터도 그대로네요. 레벨 1에는 역시 다람쥐 토끼집. 넥슨은 다람쥐를 뿌려라. 이상 잠시나마 중고딩 시절로 돌아간 구덕이었습니다. 개인적인 평가로는 PC 버전과 모바일의 장점을 적절히 섞어 놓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어렸을 때 그 바람을 잊지 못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용무기를 향해 달려보아요. 감사합니다.